어, 살려줘! 아! 아, 씨발. 이렇게 때리고 있긴 한데. 필인데. <laughs> 뭘 저걸로 잡. 얘네 뭐해? 먹고 째야겠다. 먹을 수 있겠지? 제발. 아! <laughs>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야, 너 이 있냐? <laughs> 내가 비빌게, 내가 비빌게, 내가 비빌게.
<laughs> 머리에 머리에 포화살.
내가 비빌게.
이겨봐. 어? 막아 막아 막아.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튕겨내기.
두두두두두두두두.
튕겨내기 그냥. 야, 근데 거점을 안 먹냐, 이 개새끼들아.
아.
<laughs> 앞에 있는 거 뭐, 아, 잘한다 이러고 있었네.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어, 나 힐 좀, 제발 힐 좀.
야, 우리 독점하면 돼. 아, 힐, 힐.
야, 얘들아, 힐 좀 봐줘!
아. 형, 형 힐 진짜 안 준다.
아, 진짜 안 줘. 이기고 있는 게 신기하다.
아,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힐인데.
이걸 재워?
아, 나 힐 좀 얘들아.
야, 너 가만있어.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숨어있어. <laughs> 아니, 이거 망했어.
포기하지 마!
졌는데?
포기하지 마! Don't give up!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나 힐 줘봐.
와, 위도 좀 맵시하다.
이거 아파. 조심해야 돼. 아, 아파. 조심해야 돼.
아, 간다.
야, 가, 도와줄게, 도와줄게.
아!
근데 쟤네 뭐라 할 만한데 뭐라 안 하네? 왜 뭐라 안 하지? 내가 알던 오버워치가 아닌데?
그니까.
팀 보러 가자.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다 그룹이라서 안 와.
아니, 다들 왜 이렇게 소통을 안 해? 아이가 많아, 요즘에, 확실히.
팀보 하시나요?
내성적이야.
이러면 오시나? 위도자, 위도. <laughs> 저 바보요? 똑같은 거 두 번 다 가네. 자유로 할까? 여기는 은근 팀보 있을 수 있어.
아, 아, 안녕하세요.
근데 안, 안녕하세요. <laughs> 왜 안 오냐고 이 새끼들. 미쳤는데 이거? 넌 뒤졌다 이 새끼야. 일로와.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근데 살렸어. 그래, 죽으면 안 돼.
언제 이겨? 전 이겨야 돼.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야, 거점 먹어. 거점 빨리 정리해. 뭐 하는 거야?
아!
아니 뭐해? 내가 복수해줄게. 야호! 죽어버려, 죽여버렸어.
요호.
살려버렸어. 다시 한번 더 잡고 가겠다.
이번 위도도 다시 따라오자.
다시 짤.
오늘 애쉬한테 바로 털렸네. 오른쪽 애쉬.
셋이야. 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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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봐 줘봐 줘봐. 내가 해줄게. <laughs> 씨발. 비트 언제 써요?
됐어. 내 앞. 인정. 비트 왜 안 써?
미안해요.
미안.
그렇게 쉽게 사과하지 마요.
이러면 재미없는데?
화이팅.
어, 볼링공 너무 착하잖아.
아, 왜 이렇게 착하지? 착하면 안 되는데?
아, 이러면 안 돼.
어우, 미친놈인데? 아, 필인데. 아, 나 필인데. 아, 나 진짜 필인데. 아, 씨발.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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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잘 피하긴 했네. 얘들아.
아, 이걸 바로 끌고 와버리네?
더블 킬.
이거 하나 넣으려고?
밟아야 돼, 밟아야 돼, 밟아야 돼, 밟아야 돼. 비트는 왜?
밟았어.
야, 나노 채워봐.
야, 야, 오리사 미친놈아. 아니.
나 힐 좀, 힐 좀. <laughs> 어이, 뭐야, 뭐야, 쟤. 비트, 비트 좋았다.
비트 써. 그렇지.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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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
내가 말로 알려줬어. 야, 야,
야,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미쳤는데.
야. 진짜 이거 윈터, 윈터. 됐다. 비트 말로 알려줬잖아, 그냥.
비트 좋았다.
비트 좋았다.
그거야.
마지막. 그거야.
<laughs> 얘 귀엽냐?
볼링공의, 볼링공의 성장일기.
응, 밀어, 밀어. 소소한 재미죠?